음. 이야. 담율이 수저 연습도 해야 돼, 수저 연습. 짜자. 티바. 이야, 집중도 아주 높아요. 지금 복습하는 거지.
발, 발바닥 봐.
이렇게 수저로 훔쳐야 돼. 그렇지. 집에서
우와, 잘하네.
잘하지? 그지?
응. 이야, 설치 잘하네. 맛있어요?
담율이 문화센터에서 노는 거잖아. 그지?
먹느라 바쁘네.
문화센터에서도 먹느라 바빠.
강냉이 먹방이야? 옳지, 옳지. 부셔, 부셔.
부셔버려! 밟아서 부셔버려!
우와, 야, 발 지압되고 좋겠다. 건강에 좋겠는데?
촉감놀이, 촉감놀이.
우와. 담배 재밌어?
이야, 밖에는 던지면 안 돼요. 담율이.
던져, 던져. 아빠 치워줄게.
어. 아이고, 잘 밟아. 아이고, 잘 밟아. 우와, 잘 밟네.
그냥 수영해봐, 수영.
수영? <laughs> 여기서 수영? 본인이 만든 토스트는 어떤가요?
음, 길거리 토스트 맛이 약간 좀 나고, 내가 만든 거지만, 아, 완전 맛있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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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아침엔 토스트.
맛있어? 잘하네.